협박, 가족 모욕글 사백오십 건, 신세경 악플러, 징역 팔 월 선고. 디스패치는 김소정 기자, 신세경에게 수백 건의 악플을 쓴 삼십 대 여성이 실형을 선고받았다. 법조계에 따르면 서울동부지법 형사 삼 단독은 지난 이 일 협박 및 모욕 혐의로 기소된 김모 씨 삼십오에게 징역 팔 개월을 선고했다. 검찰은 앞서 이 년을 구형했다. 김 씨는 지난해 유월부터 팔월까지 디씨인사이드에 신세경에 대한 악성 게시물을 사백오십여 차례 작성한 혐의를 받는다. 김 씨는 신세경에 대한 성적 신체 비하는 물론 가족까지 모욕한 것으로 전해졌다. 재판부는 김 씨는 유명 연예인인 피해자에 대해 별다른 이유 없이 모욕적인 글과 해악을 가할 듯한 글을 다수 작성했다며 피해자가 상당한 정신적 고통을 겪고 있으며 엄벌을 탄원하고 있다고 판단했다. 다만 김 씨가 피해자에게 실제로 해악을 실현할 의사는 없었던 것으로 보이는 점 등을 고려했다고 양형 이유를 설명했다. 김 씨는 재판 과정에서 모든 혐의를 인정했다. 김 씨의 법률 대리인은 지난 공판에서 은둔 생활을 해온 피고인이 사회 복귀를 희망하며 현재 주 열네 시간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다며 선처를 호소했다.